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2월 5일 수요일 오전 교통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출근길로 인한 차량 정체는 차츰 풀리고 있는데요. 다만 올림픽대교 일부 구간에는 아직 정체 남아 있습니다. 행주대교에서 방화대교 이어지는 하남 방면 부근 시속 12km로 정체 이어지고 있고요. 가양 IC에서 가양대교 남단 역시 좀처럼 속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교에서 여의교 지나는 구간 하남 방면 진입하는 차들 많아 다소 답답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수산시장 부근 정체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동작대교 남단과 암사선사 유적지 등 나머지 구간들은 대체로 원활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 제속도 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날씨 정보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에 한파주의보가, 서울 동부와 일부 경기, 강원, 충북, 경북 북부에 한파경보가 발효 중인데요. 최소한 일주일 정도가 영하 9도 정도 이하 떨어지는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요. 올해 아직 한강 결빙이 없었는데 한강 결빙 가능성도 이번 주말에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파 속에서도 출근길에 오르신 분들 그 어느 때보다 옷차림 든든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교통정보였습니다.